하루토 생일. 하루토 데이? 하루 생일하고 데이하고 다른가?
음, 다른 거 같아.
그치?
아, 그냥 하루씩 정한 건가?
아, 와이지 입사한 날인가?
정한 걸까? 어, 찾아봐야겠는걸?
이거 글씨 누가 썼어? <laughs> 이것 좀 글.
준규 데이. 아니, 닭강정 먹기 여기도 돼 있어.
아,
너 내 거 vlog 봤냐? 준규 따라하기네.
어, 봤어, 봤어. 너 닭강정 먹은 거.
<laughs> 먹었어. 오월 구일에 만나서 닭강정 먹을래? 이거 누가 적었을까? 이거 하루하루 다 다르게 적었을 텐데. 아, 이거 데이 적은 애들이 이 달력 썼나 보다. 그러니까 삼월은 아사히 데이라, 아사히 데이로 해놓고 아사히가 삼월만 다 적은 것 같아.
아, 아, 그래서 오월이 글씨가.
응.
<laughs>
<laughs> 어.
오케이,
왜? 기, 기, 귀엽잖아.
오케이.
<laughs> 왜? 김준규 귀엽잖아, 김준규 글씨.
월요일에는 힘내자, 화요일까지 힘내자, 수요일 반이 남았어, 목요일 곧 주말이야, 금요일 불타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일요일은 마지막까지 놀아.
이건 누가 했지?
예담이.
아,
트레저 관련 모든 걸 열두 번씩 정직. 열두 번? <laughs> 열두 번 월요일에. <laughs> 오케이, 노력해볼게.
한 번씩도 못할.
데뷔 일 주년. 어머, 그렇네. 팔월 칠일은 데뷔 일 주년이네. 귀여워.
팔월 칠일 내 생일이잖아.
어, 맞아.
<laughs> 이게 바로 성덕 아니겠어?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너 맞아. 겹치지.
응.
정우, 정우가 있네. 야, 아니, 뭐, 크크크크 왜 적어놨는데, 박정우 준규 생일에.
그 뒤에 점점점 뭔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아, 자기가 준규 형 생일을 꾸며야 한다는 게 좀 기분이 나빴던 거지. 정환이. 정환 되게 폭식. <laughs> 진짜. 진짜 소정환 같은 거 적어놨어.
그러니까 다들 뭔가 성격이 나온다.
응, 그니까. 거울을 보고 긍정적인 생각하면서 나는 행복하다 외치기. 진짜 김도영 세계관 아니?
음, 음.
뭐야? 도영이 데이? 뭐지?
그럼 이건 누구지?
이건 뭐지? 아, 이건 그냥 도영이 수능 응원하기잖아. 그럼 이거 누가 꾸민 거지? 도영데이 눈사람 만들기? 눈이 올까 도영아? 마시오데이 마시오의 직캠 보기?
아쉬워. 근데 이거 진짜, 숫자 대박이다. 이거 자대고, 자대고 한 거야.
아니, 얘 글씨 진짜 잘 쓰지 않냐? 진짜 마시오가 글씨 진짜 잘 쓴다니까. 진짜로? 나 진짜로 보고 깜짝 놀랐어. 지훈이가 적었을까 이거?
요시 나왔고 현석, 현석이 꾸민 거 나왔었나? 응, 나왔어. 완전 그 초반에. 아, 맨 처음에 현석이었나? 응, 아니다, 이거 아사히고. 하루토. 이거 준규. 요시? 현석이 안 나왔나? 이거 예담이, 재혁이, 정우, 정환,
현석 안 나왔네. 이거 현석 아니면 지훈이가 꾸민 것 같은데?
아, 그래?
도영, 마시오.
이것도 누구야? 여기도 안 적혀있어. 누구야?
아니, 근데 내 생각에 이월이 현석이 같아.
뭔가 이게 현석 같긴 하다.
보라색 펜 있어. 아, 이거 너무 괜찮네.
오케이, 달력도 다 봤고 이건 이제 탁상용 달력이잖아.
볼 게 너무 많은 것도 힘든데?
이것도 그건 똑같지 않을까? 달력 생긴 거는?
어, 똑같다. 아, 사진이 다르네.
아, 오케이. <laughs> 그렇다면.
아사히? 사진만 후딱후딱 봐야지, 일단.
아, 그럼 사진에 누구 데인지 알 수 있겠다.
아, 그, 아, 그럴 수 있겠다.
루토, 어, 토, 준규, 요시, 예담이, 윤재혁도 진짜 잘생긴 것 같아. 윤재혁, 정우, 오케이, 정우까지 알았고, 정한이.
아, 야, 십일월이 맞네, 맞네.
지훈이네. 그래, 역시. <laughs> 근데 왜 그 데이 안 적었을까? 까먹은 걸까?
응, 응, 그런가. 아, 역시. 역시 내 최애.
일월.
응, 내 최애 글씨체를 알 수 있지.
응, 현석. 단체다. 마지막 단체. 어, 이 포토북 정말 왜 이렇게 두꺼워?
와이지, 와이지가 너무 힘썼는데.
어, 그니 진짜 두꺼워.
와! 이 무게의 원인이 얘였네.
어.
근데 이거 하나하나 언제 다 보냐.
<laughs> 일단 후루룩 짭짭 빨리 보자.
몇 페이지야? 나는 맨날 현석이가 예뻐서 사실 너무 좋아.
<laughs> 귀여워. 아, 웃는 거 너무 예뻐. 아, 귀여워. 너 나와봐. 여기다 사인 받고 싶어.
아사히 너무. 아, 진짜 아사히.
<laughs> 앓지 말라고.
아, 진짜 너무 잘생겼네.
아, 앓고 그래, 진짜. 어이없어. 완전, 완전 마녀공장 재질인데? <laughs>
아, 이거 이쁘다.
그지? 나 여기서 완전 멈췄어, 지금.
근데 이거 귀엽다. 졸업사진 찍는 중학생 같아.
귀여워. 아니, 나 요새 박정우가 너무 잘생긴 것 같아. 사실 제 친오빠 이름이 정우인데 약간 괴리감이 느껴진달까?
나는 너무 애기여가지고 막 내가 너무 좋아하면 되게 죄책감 들어. 아, 이러면 안 되지.
아니, 나 진짜 나보다 어린애 덕질하는 게 처음이라서.
자제하자. 드디어 다 봤다.
어. 아, 그리고 나 이거 하나 남았어.
아, <laughs> 맞아, 맞아. 그거 뭐야?
이거 나 핸드폰 케이스 꾸미는 거.
아,
디아이와이 폰 케이스.
오만 원 채우고 배송비 안 낼 바에 그냥 배송비 내는 거랑 대체 무슨 차이야?
짜잔. 아, 얘는 어, 굿즈라도 산다는 그런. 준규 거. 이렇게. 와.
나도 그거, 어, 살 거야.
이거? 좋지. 귀여워. 준규 스펠링 이렇게 돼 있어. 귀여워. 완전 반짝거려. 너 지금 코로 웃었냐? <laughs> 방금 코로 웃었는데 너 약간 비웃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너무 이뻐서.
얘는 핸드폰 스트랩.
오! 좋아.
제가 이거를 꾸미기 위해서 핸드폰 케이스를 받아왔어요. 아, 나 사실 진짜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
방치기밖에 더 해야겠다.
이거는 오렌지 버전이었던 것 같아. 오렌지 버전 사진. 얘는 그 아침 버전 블루인가? 어, 블루 버전 포카인 것 같아. 어, 씨, 너무 큰데? 이렇게 두고.
펜, 나중에 팬싸 갈 때 들고 다녀.
아, 펜사를 갈 수 있을까?
일단 준규를 붙여놨고 이, 이 꽃을 붙이고 싶어. 진짜 모르겠다.
집중.
창작의 고통일까 이게.
오, 괜찮다.
하, 스트레스 받아. 나쁘지 않은데? 한 거 보면은 괜찮지 않냐 지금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핸드폰 한번 껴보라 그런 거야. 지금 딱 괜찮은 것 같아.
완성작. 어, 생각보다 좋은데?
어, 그러니까 완전 예뻐.
자, 이렇게 준규 디아이와이 케이스까지 다 꾸며보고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나 이거 달려.
달력? 그 폴라로이드랑 양념, 어.
아, 아, 나 폴라로이드.
솔직히 뭐지? 처음에 그 증명사진 봤을 때 와, 증명사진 최고다 했는데 폴라로이드 보니까 폴라로이드가 최고고 달력보니까 달력이 최고야. 어, 뭔가 계속 마음이 바뀌는 느낌?
자, 이렇게 언박싱 끝. 바이바이. 인사해줘. 바이바이. <laughs> 안녕. 서연아.
뭐야? 와 있었어?
아, 나 방금 왔어.